말라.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철기를 대지 말지니라. 이게 단을 쌓을 적이에요. 막 도끼로 혹은 망치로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만든 돌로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철을 대지 말라고 그랬어요. 자연산 그대로의 돌을 가지고 단을 쌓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막 교회를 웅장하게 짓는 거 있지 않습니까? 막 돌로 막 깎아서 전부 토라에 어긋납니다. 자연산 그대로. 그래서 몇 주 전인가요? 제3성전 연구소에서 예루살렘 그 템플 마운트 부근에 제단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제단 만드는 그 식을 하는데 보니까 거기에 제3성전 연구소 소장 하임 리치만 그분이 이 신명기에 나와 있는 말씀 그대로 열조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같이 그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으로부터 모세를 통하여 명령받은 법, 내가 단을 쌓을 때는 반드시 그 돌단을 쌓을 때 거기에 철기를 대지 말라. 그래서 사방에 돌아다니면서 철기를 대지 않은 자연산 돌을 막 주워더라. 그걸 사진을 다 찍었어요. This is never 그 철기가 아이언이 망치나 이걸로 절대 손을 대지 않고 그대로 가져왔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단을 쌓고, 하나님이 주신 그대로의 모습 이것으로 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거예요. Burnt offering. 번제는 건 불로 완전히 사는 겁니다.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서 먹으며, 화목제는 거기 온 사람들이 그 제단에서 나온 제물에서 먹은 걸로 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라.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 막 내가 죄를 져가지고 막 주님 저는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하고 뭐 이런 제사보다는요, 이 토라를 공부하면은 그 제사 제도에 그건 뭐 몇 분의 1밖에 안 돼요. 한 6분의 1. 거기에 드리는 제물 중에 하나는 전부 먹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하는 제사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백성들이 들어가서 에발산에 가서 철을 대지 않은 돌을 석회를 발라가지고 할 때는 거기서 제단을 쌓고 화목제를 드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주신 그 땅에 들어가서 열매를 이제 얻게 되는 이 기쁨을 우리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제사를 통해 훈련을 시킵니다.
과연 우리가 즐거움과 기쁨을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 가운데 이렇게 살아나도록 우리가 이 torah 회복의 메시지가 어느 때보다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만왕의 왕 만주의 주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육신 되신 그분이 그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어가지고 이 땅에서 같이 거주하기를 원하시고 같이 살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곧 우리와 함께 살기 원하여 이제 곧 오십니다. 그래서 또 화목제를 거기서 먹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그런데 또 한 가지 신명기 27장 8절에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명백히 기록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 어느 곳을 가든지 네가 움직이지 마라. 명백히, explicitly, plainly, 또박또박 그 돌 위에다가 하나님 주신 율법의 말씀을 기록하는 것이에요. 이 돌이 우리가 베드로전서 보면은 우리가 뭐냐, 산돌이죠. 리빙 스톤.
아멘.
우리 돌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야 돼요.
아멘.
그래서 예레미야서 31장 31절에도 새 언약을 내게 주리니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이 돌 같은 마음을 다 제하여 버리고 부드러운 마음을 내 이게 torah 운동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막 외워가지고 뭐 그 장식용으로 도대체 신앙생활은 관계가 없는 이런 목적에는 그 말씀을 사용하지 말고 한 사람 한 사람 가슴 심령에 새겨서 토라의 말씀이 living Torah가 돼가지고 살아계신 예수님이 내 속에서 살도록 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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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것이 torah 회복의 문제입니다.
아멘.
이번에 이 torah 회복에 관한 메시지를 증거할 적에 제가 히브리 사상과 또 이 헬라 사상과의 기본적인 이 차이, 이번에 또 torah 신학교에 제가 인사말에도 기도했죠. 히브리 말은 콘크리트 같이 분명하다. 그러나 헬라 사상은 아주 fuzzy하다, 추상적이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추상적이었죠. 여러 가지 차이. 하나님의 말씀이 콘크리트 같이 내 속에 새겨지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렇게 훈련시켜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명백히 기록할지라. 그러면 왜 이 에발산에 돌을 세운 것이 중요합니까? 이것은 그 후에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과거에 있었던 일을 이 새로운 세대들에게 다시 깨닫게 한 겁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이 토라를 가르칠 적에 누누이 강조하는 내용이 있죠.
성경의 역사는 성경의 예언이다. 지금 새로운 세대가 이 돌을 명백히 왜 그럽니까? 훨씬 그 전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창세기 12장으로 돌아가서 창세기 12장 6절에 아브라함이 그 땅을 통과하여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하였더라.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보내가지고 첫 번째 간 그 땅이 뭐냐면 세겜 땅, 세겜. 모레 상수리 나무, 모레 of oak. 그 상수리 나무 부근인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단을 쌓고, 아브라함이 처음에 가나안 땅에 와가지고 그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음성을 듣고 거기에서 기념으로 단을 싼 그 세겜 땅이 바로 이 에발산입니다. 똑같은 장면입니다. 이 세겜, 지금도 세겜인데요. 세겜에 에발산이 있고 그리심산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모레 상수리나무 그 분께 와가지고 세겜 땅에 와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을 받게 되는 그 언약을 받고 거기에 기념하여 단을 세운 그곳에 다시 모세가 새로운 세대에게 가서 거기에 돌 비석을 세우고 말씀을 기록하라. 하나님은 cyclical합니다. 모든 것이 회전합니다. 한번 말씀하시 끝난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에게 훈련하신 것이 이삭에게 갔고, 이삭에게 훈련한 것이 야곱에게 갔고, 야곱에게 행한 것이 요셉, 기타 모든 지금 갈렙과 여호수아 세대가 새로운 세대가 들어가서 똑같이 아브라함이 행한 일을 여기에서 훈련을 시켜서 우리를 이렇게 cyclical하게 순환적으로 훈련을 시키십니다. 여호수아도 똑같이 했죠. 이번에 여호수아 8장 3절에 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한 것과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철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단이라. 여호수아는 그대로 이 토라에 주신 율법 그대로 했습니다. 망치나 쇠로 되지 않은 돌로 해라. 그대로 성경이 그대로 했습니다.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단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와 화목제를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 8장 32절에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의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여호수아 그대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3700년 전에 주신 그 말씀 그대로 이 마지막 때 주님 오시는 그대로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히브리 뿌리의 핵심입니다.
이 히브리 뿌리를 우리가 돌아가지 않으면요, 주님 오실 적에 내가 언제 그렇게 하라고 했느냐 하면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아, 왜 교회 전통이 그랬습니다. 교회 전통하고 말씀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이고 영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책임을 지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나 말씀 밖에 인간의 제도나 인간의 역사와 전통을 통하여 한 것은 하나님 책임 안 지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복음서를 통하여 내가 병 고치고 내가 은사를 통하여 기적을 행하고 마귀를 내쫓는 권세를 했는데 어떻게 주님이 나를 모신다 말입니까? 이때 예수님께서